X가 마이너스 일 이상 삼 이하에서 y는 삼 빼기 루트 이엑스 더하기 삼이란 무리함수의 최대값을 a, 최소값을 b라고 했을 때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세요 라는 문제입니다. 자, 우리가 일단은 좀 정확한 풀이를 위해서 이 무리함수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. 일단 그래프 그리려면은 무리함수의 시작점부터 찾아야겠죠. 자, 시작점이 이 안에가 영이 되는 x의 값, 즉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일 때 이 루트 안에가 영이 되고요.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삼 넣으면 영이죠. 그럼 y좌표 몇이 된다? y는 삼 이렇게 나온다. 자, 그럼 시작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, 삼이 됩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이제 좌표 평면의 그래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y축, 그 다음에 x축 했을 때 여기 좌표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, 삼 해서 출발점, 시작점이 여기고요. 자, 이 무리함수는 x의 계수, 루트 안에 있는 x의 계수가 양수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갈 거고요. 자, 그 다음에 루트 앞에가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밑으로 떨어지는 그래프가 될 겁니다. 자, 그래서 얘는 음, 뭐 이런 그래프? 이런 형태로 그래프가 그려지겠네요. 자, 문제 제시된 지금 조건은요, x가 마이너스 일부터 라고 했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 라고 했기 때문에 뭐 삼이면은 한 이쯤? 이쯤에 잘라볼까요? 이쯤이 삼이다 라고 했을 때 최대값, 최소값인데 당연히 최대값, 최소값은 y값이죠. 지금 보시면은 이 빨간 선 사이에서 그래프를 봤을 때 여기가 제일 높은 최대값이 될 거고요. 즉 여기가 a가 될 거고 여기가 제일 낮은 이가 최소값 b가 되겠죠. 즉 우리는 x에다 뭘 넣으면은 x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게 되면 최대값이 나올 것이다. 자, 그럼 마이너스 일 넣어볼까요? 여기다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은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삼이니까 일, 삼 빼기 일이니까 여기는 이 나오겠네요. a가 이구나. 자, 그리고 x가 몇일 때? x가 삼일 때 최소값이 나오더라. 삼 대입해볼까요? 삼이 육에다가 더하기 삼이면 구죠. 루트 구가 삼이니까 어, 삼 빼기 삼은 영이구나. 음, 그래프가 좀 잘못됐죠. b가 영이다. 자, 문제에서 물어본 건 최대값, 최소값의 합이기 때문에 얘는 이 더하기 영 해서 답이 몇이 된다? 이가 나온다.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런 무리함수의 최대값, 최소값 문제는요, 그냥 이건 저는 정확한 풀이를 한 거고요. 그냥 일반적으로 어떻게 푸느냐? 그냥 양 끝값 대입해서 일반적으로 큰 게 최대값, 작은 게 최소값이 됩니다. 그렇게 하면 답은 쉽게 구할 겁니다.